이거 5만원 하자.
안 사.
이거 넌 사지 말고. <laughs> 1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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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0원.
그래도 돼?
저희 제품들은 모두 저희 인트라넷에 있는 휴마켓에 일괄적으로 다 업로드가 될 예정이고요. 심사숙고 해보시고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엠밤스.
안녕하세요. 엠밤스TV 민입니다.
디자이너 설아입니다.
우리 엠밤스의 사실 복지의 여왕입니다.
아니, 이거 전국에 있는 디자이너 다 입사한다고 난리 나겠는데?
사실 저희가 엠밤스에 굉장히 많은 제품들을 리뷰를 했어요. 솔직히 이제 뭐 일반 분들한테 좋은 제품도 있지만 디자이너들이 쓰기에도 굉장히 좋은 제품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쵸. 탐나는 것들 좀 있었어요.
그쵸? 맞죠? 뭐 탐나셨어요?
글램팜. 디자이너분들이 글램팜이라고 하면은 그냥 믿고 사는 거의 인턴 때부터 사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는데요. 저희가 리뷰한 제품들을 휴이엠, 로이드밤, 디아르떼보스 디자이너분들에 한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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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하게 네고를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공짜는 안 되겠고요. <laughs> 많이 사면 얹어드릴게요. <laughs> 오늘 제가 첫 번째 준비한 코스는 우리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다 좋아하시는 짠!
벌써?
글램팜이야.
다 이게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하이라이트인데?
사실 저희가 리뷰를 하고 조금 썼어요.
<laughs> 많이 봤어요.
<laughs> 아,
사실 요리왕 할 때도 봤어요. <laughs> 한번 볼까요?
한번 볼까? 첫 번째, 글램팜 스틸레토라는 제품. 이건 리뷰도 안 했어요, 사실 저희가. 이렇게 얇은 판으로 된 그런 고데기예요.
이거 어느 때 사용하면 좋냐면 뿌리 볼륨펌 아니면은 진짜 곱슬 심하신 분들 짧은 머리 좀 정교한 작업할 때 이걸로 많이 써요. 이거 좋아요. 왜 이렇게 까졌지?
그러니까 이게 이래서 먼저 올렸어요, 글램팜들은.
와.
이게 사실 24만 원에 구매했거든요. 상태를 보시고 평가를 좀 내려주세요.
그럼 저는 진짜 냉정하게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쓴다고 생각하고 냉정하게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 판 부분이거든요. 왜냐면 이 부분이 고객님들이 이렇게 까져 있거나 하면은 머리가 뜯겨요. 그래서 이거를 많이 감가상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제 생각엔 60%는 해야 되지 않을까?
좀 센 것 같은데.
아닌데.
아니야?
<laughs> 아닌데.
알겠습니다. 첫 번째니까 제가 응해드리죠. 60% 해드리겠습니다.
60%.
60% 한 가격이 얼마라고요?
그러면
96,000원이야? 아, 그렇게 들으니까 별로 안 싸네?
안 써.
아, 안 되겠어. 이거 나 대표님한테 혼나.
8만 원.
그래도 근데 까진 게 있다고 하니까 알았어. 8만원 해줄게.
괜찮은 거예요?
나 심할서 쓸게. <laughs> 자, 다음!
다음.
크림프 매직기입니다.
아, 이거 좋지.
디자이너 선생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볼륨을 넣는 아이입니다.
저같이 직모이신 분들 여기 많이 붙거든요. 이걸 겉에다 찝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있으면 한 단을 걷어내고 이 속에다가 찝어주면은 여기가 볼륨이 살면서 얼굴이 조금 더 슬림해 보이거든요. 살롱에서 이거 많이 사용해요. 거의 속을 다 찝어줘요. 머리 묶을 때도 이걸 찝고서 머리 묶는 것도 확실히 볼륨이 다르고. 근데 저라면은 글램팜 거 아니에요.
왜?
야!
글램팜 거 말고도 사실 그리에이트에서도 잘 나오고 더 저렴하고 23만 원 주고
이게 23만 원인데 봐! 그레이트보다 싸게 팔 거야 오늘.
그리에이트 가격 모르는 것 같은데?
그레이트 가격 얼만데? 5만 원?
그냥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씨.
그치만 그리에이트는 잘 뜯기잖아요. 글램팜의 장점, 이 코팅된 이 판 자체가 안 뜯기니까 기스도 없어요.
응. 그럼.
상태도 좋아요. 많이 안 써가지고 한 13만 원이면은 살 것 같아요.
알았어. 근데 사실 전 좀 더 깎아주려고 그랬거든요?
이건 13만 원 받아도 돼. 얘는 진짜 안 까져 있고 A뿔까지 따면 얘는 B?
네고를 좀 더 하시고 싶으면 댓글로 네고하세요. 다음 이거?
이거
이것만 주는 거 아닙니다. 덤 드려요. 너무 예쁘지 않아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건 사실 우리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뭐 영상 찍으러 왔을 때도 안 내보냈어. 이거 정말 우리 영상 리뷰할 때 한 번 진짜 살짝만 열어보고 안 썼단 말이야.
갖고 싶은데? 진짜 이거 다 포장지도 완전 새 거고, 진짜 완전 새 거.
응. 새 거야 포장지. 그대로야.
아, 이거는 진짜 갖고 싶어요. 그럼 제가 산다고 생각하고 네고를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10만 원이네요.
응.
<laughs> 근데 지금 얼마죠, 원래?
29만.
29만 원?
애들 따라간다니까.
아, 이거 안 중요해요.
더 신기해, 더 획기적인 거 말해줘? 이거 프리볼트야. 전 세계 공용이지. <laughs> 깎지 마라.
아, 이거 너무.
기가 막혔잖아. 여기 탁 꺼있다가 촥. 고객님!
아니, 이거는 근데 고객님한테 아니어도 들고 다니기 좋긴 한 것 같아요. 인정.
10만 원? 안 돼. 나는 15만 원에서 양보 못해.
12.
안 돼. 안 바꿔줘.
그래요, 15에 해요.
아, 그래서 내가 미친 거. 잠깐만, 나 속은 거 같은데?
야, 이거.
솔직히 말해 이거 기다렸지 너.
아니. <laughs> 이거는 탐내는 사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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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박스가 좀 이렇게 많이 좀 훼손이 됐어요 사실. 근데 이유가 있다고. 진짜 다들 너무 좋아해서 그래.
많이 써가지고.
이거 많이 써가지고 그래. 그래서 많이 써가지고 이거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16만원짜리 아이롱입니다. 이게 많이 썼는데도 제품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이게 깡만 조금 지저분하지 이거는 진짜 깨끗해요. 그리에이트 거는 다들 써봐서 아시겠지만 진짜 머리 막 뜯겨요. 글램팜 장점, 이 코팅한 데가 여기가 진짜 부드럽게 뜯기는 게 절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진짜 좋아.
안 찝혀. 하나도 안 찝혀.
그래서 이거 탐내는 사람 진짜 많아요. 진짜.
이거 상태도 아주 좋고 그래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50% 해드릴게요. 8만원.
더 해요. 7? 7 해요. 7. 럭키 7!
럭키 세븐? 알았어. 그럼 럭키 세븐 합시다.
근데 이거 내가 갖고 싶다. 7만 원이면.
안. 짠! 이번에는 드라이기입니다. 드라이기.
나는 이게 탐난다.
알겠다! 그럼 제일 탐나는 거 먼저 해봅시다. BLDC 모터 드라이기로 유명한 JMW 에어 컬렉션 라인입니다. 매우 가벼워요. 아주 좋아요. 아우, 이쁘죠?
구성이 알차요.
근데 누가 이렇게 나갔다 왔지?
근데 이거는 진짜 내고 많이 들어가야겠다.
<laughs>
이거 JMW 치고도 좀 가격이 좀 많이 비싼 것 같아요.
최고급 라인이라고 그래요. 그 JMW 내에서도 베스트셀러 라인이에요.
아이, 근데 많이 썼어. 반짝반짝하지는 않아.
아, 그래도 복지 프로모션이니까 50% 해드리려고 그랬어요, 이거.
응. 아, 근데
10만 원에 안 산다고?
안 사. 이거 진짜 디자이너 선생님들 이거 새 거 사지. 라인 이거 아니어도 좋은 거 너무 많은데 JMW 10만 원이면은 두 개도 살 수 있겠다.
응.
이거는 한 5만 원.
5만 원?
이거 가까이 찍어주세요. 이거 진짜 사용감이 좀 있어요. 여기가 다 사용감이 있어서 다 까지고 안에 머리카락도 박혀있고.
이거 네가 가지고 나갔던 거잖아!
제가 조금 썼습니다. 양심상 깎아야 돼요.
알았어요. 본인이 잘못해서 본인이 깎는다니까 5만 원에 해드릴게요. 대표님 가격 마음에 안 드시면 여기 설아 디자이너한테 청구하시면 <laughs> 됩니다.
해도 돼요? 저 이거 처음 보는데요?
이거는 일반인한테 좋은 필립스 센스 IQ 제품이에요. 상자가 커요.
진짜.
드라이기 너무 크다. 아, 잠깐만, 안 되겠는데? 이거 드라이기 무겁게 생겼으니까 이거 세트로 드릴게요. 이거 필립스에서 다이슨 겨냥해서 나온 제품이에요.
이거 많이 깎아야 돼. 저 디자이너 선생님들 이거 쓰잖아요? 그러면 팔 진짜 한 두 명 말리고서 원장님 저 근육통 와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럴 것 같아요.
38만 원 주고 샀거든? 이거 디자이너 분들은 안 사요. 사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시술하기엔 좀 불편한 디자인이에요.
아, 불편해요.
일반인들을 겨냥한 디자인이라서 10만 원 많이 깎을게요.
10만 원이요?
더 못 깎아요. 이거는 40만 원이란 말이야 거의. 만약에 이거 더 깎으면 내가 살 용의가 있다 하신 분들 댓글로 네고해주세요. 그러면 네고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이야, 마지막. 벽걸이형 타이머 헤어드라이어 2,000원.
아, <laughs> 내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laughs> 숙박업소에서 본 거 아닌가? 쿨하게 가죠?
응.
아, 10,000원이요.
10,000원? 그래. 안 살 것 같아. 디자인 사람들 쓸모가 없어. 10,000원.
10,000원.
10,000원에 땅땅땅. 싸게 싸게 갑시다. 싸게 싸게 갑시다. 이번엔 고데기야, 고데기. 이거 뷰론인데 뷰론에서 제일 좋은 4D 라인입니다. 50% 갑니다.
근데 이거 제가 써봤는데 별로였어.
아, 조용히 해. 이게 왜 50% 가냐면요.
잠깐만요. 근데 이거 50% 안 될 것 같은 게, 네, 여기 안에 다 기스 났고 오염도 되고 너무
예? 알았어. 10만원.
좋아요.
10만원.
풀거래 10만 원.
보다나 heat resistance. 이거 새 제품이야.
아, 근데 새 제품인데 저 이거 너무 좀 불편해요, 사용하기가. 여기에다가 <laughs> 그러니까 제 머리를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요.
맞아요.
별로예요.
별로야?
불편해. 이거는 살롱에서 쓰기에는 굳이 의미가 없어요.
이거 얼마예요? 79,000원이요?
3만 원.
3만원, 3만원, 3만원.
3만 원.
다음 화제의 와플입니다.
글램팜이랑 약간 느낌이 다른데요.
네, 글램팜이랑 많이 다르죠? 와플 모양으로 돼 있어요. 이거 진짜 이거 <laughs> 리뷰하고 안 열었어. 이거 얼마예요?
93,000.
93,000원이요?
아까 글램팜 얼마였죠?
글램팜?
글램팜 이거 와플.
아, 찝었잖아! 우리 정했잖아! 이거 10,000원에 팔아! 아, 짜증났어. <laughs> 10,000원에 팔아. 10,000원! 요맘때를 닮은 보잖아. 당구 치다 오셨어요?
아니요. 이거 고데기 열 대지 말라고 장갑 있어요.
아,
이건 얼마예요? 근데
얘 완전 상태 S급이에요.
진짜 좋아요. 아니 근데 이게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이제 일일이 물결 고데기 뭐 플랫이나 아이롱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거든요.
그럼.
근데 그 잡을 때 좀 귀찮으시면 이거 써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뚝 찝으니까 찍고 찍고 찝으니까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응.
그래서
안 돼, 4만원 안 돼.
왜요?
이거 5만원 하자.
안 사.
이거 넌 사지 말고. <laughs> 40% 한 가격으로 해서 5만원에 하겠습니다. 장갑까지. 너 사지 마.
<laughs> 오!
자! 벨리즈입니다.
아, 글램팜 같네요.
글램팜은 좀 비싸고 그래도 좀 글램팜과 비슷한 걸 쓰고 싶으시다면 벨리즈를 쓰시면 됩니다.
얼마죠? 뭐야, 글램팜이랑 가격 똑같네.
19만원. 이거 글램팜 만들던 사람들이 만든 게 벨리즈예요.
그럼 글램팜 사죠.
상태는 A급입니다.
아, 상태는 진짜 좋아요.
자부합니다. 오랫동안 글램팜 쓰셨던 분들도 인정한 제품이에요. 벨리즈는 후기 찾아보시면 많습니다. 그리고 글램팜보다 굉장히 가벼워요. 들어보세요. 인정할걸요?
그러네요.
요거 50% 합시다.
조금 더 해요.
10만원? 9만원?
9만 원이요.
그래.
<laughs>
10만원 깎아서 9만원 합시다.
해외 직구.
이거 타이가 많은 그 나라에서 온 건데 일괄 처분합니다. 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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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원.
그래도 돼?
양반! 이거 복지 프로모션이야. 정신 차려. 바리깡.
바리깡.
이것도 리뷰할 때 한 번밖에 안 썼어요.
근데 진짜 바리깡 필요하신 분들 이거 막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이거 원래 얼마예요?
이거 7만원대? 처음에 테스트할 때 빼고는 안 썼어요.
사용감이 그래도 조금 있네요. 3만 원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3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있다. 오일도 있고 다 충전기 이거 하는 거 다 있네요.
날도 있어요.
날도 있네?
날도 있어요?
날 비싼 거 아시죠?
무선 미니 고데기 시리즈예요. 근데 다 이뻐. 그렇지만 우리 디자이너 선생님들은 크게 사용을 안 하실 거기 때문에 완전 싸게 걷어드리겠습니다.
이뻐. 맞아.
전부 일괄 15,000원.
근데 디자이너 선생님들도 놀러 가잖아요? 이런 거 들고 가기 좋죠.
주문을 가장 먼저 하시는 두 분께 하나씩 기프트로 드리겠습니다. 해외 직구한 모자 드라이기인데요. 이거 우리 직원한테 줬더니 갖기 싫다고 다시 창고에 갖다 놓더라고요. <laughs> 내가 이거 체험해보고 싶다. 저희 택배비 5,000원이거든요. 택배비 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해외 직구한 거예요. 한국에서 구할 수 없어요. 자, 오늘 이렇게 저희가 소개해드린 제품 이외에도 다른 제품 많고요. 저희 제품들은 모두 저희 인트라넷에 있는 휴마켓에 일괄적으로 다 업로드가 될 예정이고요. 제품에 대한 이제 상태 그리고 디테일 컷 같은 걸 저희가 다 상세하게 찍어 올릴 예정이니까요. 심사숙고 해보시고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복지 프로모션 준비해봤는데요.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복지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